소니 WH-1000XM5와 WF-1000XM5 시리즈는 공부할 때 최고의 집중력을 선사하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과 이어폰으로 지금 프로모션 기간 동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먼저 헤드폰부터 살펴볼까요? 스모키핑크 WH-1000XM5는 단연 돋보이는 색상으로 40만 4천원에 구매 가능하며 미드나잇 블루, 블랙, 플래티넘 실버 모델은 각각 37만 9,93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됩니다. 이어폰도 놓칠 수 없죠. 플래티넘 실버와 블랙 WF-1000XM5는 28만 7천원에 스모키핑크는 27만 9,990원이라는 착한 가격으로 판매 중입니다. 이 가격에 이 성능? 소니가 미쳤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매력적인 조건인데요. 특히 정품 등록을 하면 스타벅스 상품권 3만원권 또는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3만원권을 받을 수 있으니 커피 한잔하며 올리브영에서 쇼핑까지 즐기는 일석이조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공부할 때 집중을 위해 소음 차단은 필수인데 소니의 최첨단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도서관에서도 카페에서도 최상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. 색상 선택의 폭도 넓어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스모키핑크, 미드나잇 블루? 고민될 땐 두 개 다 사버려 라는 농담처럼 이 가격이라면 욕심내도 괜찮지 않을까요? 게다가 소니 WH-1000XM5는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고음질 블루투스 연결로 음악 감상이나 온라인 강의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WF-1000XM5 이어폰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출퇴근길이나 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면 선물 혜택까지 챙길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공부할 때도 스타일과 성능을 포기하지 않는다 라는 당신의 자부심을 소니와 함께 보여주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